딜 다 때려 박아요, 처음에. 물약까지 먹고 딜 다 때려 박아. 오, 사, 삼, 이, 일, 보고 블러드. 자, 이, 이거 오죠, 이거, 이거, 이건 한 팀 맞아, 한 팀만. 한 팀만 맞아, 한 팀만. 자, 바닥 피하고, 이거. 전방 바닥 피하셔야 돼. 이거 맞으면 죽어요. 자, 바닥만 잘 피해, 바닥만. 바닥만 잘 피하면 됩니다, 바닥만. 자, 칼리로도 전부 넣어주세요. 칼리로도 전부. 전사님 전부 넣어주세요. 이거 맞아주는 건가? 굳이 이거 맞아주는 것 같은데? 여러 명이 맞아줘야 되는 것 같아. 끈 생기는 거 여러 명이 좀 맞아주세요. 자, 유닛 쓰시고. 자, 지배해 깨야 됩니다, 지배해. 차단 보면서 지배해.
피해고치 충격파
자, 바닥 피하세요, 바닥. 바닥 피하세요, 이거. 바닥 맞으면 죽어요. 맞으면 죽는다. 탱커님 드리블 좀, 바닥에서 드리블 좀. 바닥에서 드리블 좀. 자, 탱 교대했고요. 자, 탄마 같이 맞아줘, 이거. 같이 맞아줘. 일자, 일자 바닥 좀 같이 맞아줘. 일, 일자 들어가줘, 들어가줘, 들어가줘. 오케이, 나이스. 이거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어, 좋아, 좋아. 공략 안다. 나이스. 자, 이제 바닥 두 번 나오거든요. 자, 바닥 두 번 올 거예요, 이거.
정신의 고리
자, 빨리 보호막 깨야 돼, 보호막. 보호막 깨야 돼요, 보호막. 보호막 빨리 깨줘.
경호 치에토 정신의
오케이, 좋구요. 좋습니다. 정보 두 번 나왔네. 자, 조금 드리블 해놓을게요, 님들. 자, 요만큼.
웨이브는 누구에게요?
자, 탱 교대 한번 해보실래요? 자, 집에 핵 나왔어요, 핵. 핵 나왔어. 자, 바닥 요거 맞고. 자, 바닥 피하고요. 바닥 피하고.
이 번 차단
자, debuff. Debuff, debuff 끝난 사람이 맞아야 돼. 끝난 사람. 끝난 사람이 맞아. 끝난 사람이. 끝난 사람이 맞아. 그렇지.
경호
자, 이거야, 이거. 자, 도발했고. 슈발 원투에 잡어, 이 새끼, 이거. 쉽네. 어, 쉽네. 쉽다. 자, 핵도 나왔습니다, 핵. 자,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컵
자, 탱커는 드리블 좀 해주고. 그렇지. 좋아.
도발했고요. 자, 탄막, 탄막 일자로 같이 맞아줘. 일자로, 일자로 같이 맞아. 일자로, 일자로 같이 맞아줘. 누구냐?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같이 맞아줬고. 자, 후광 와요. 후광. 자, 집에 핵 나왔다, 핵. 핵 나왔다, 핵.
충격.
자, 바닥 피하면서, 바닥 피하면서 일단 한 대 맞아. 한 대 맞아, 일단.
차단.
자, 디버프 끝나는 사람이 맞아야 돼. 끝나는 사람. 끝나면 맞아야 돼. 끝나면. 끝나면 맞아야 돼. 이제, 이제 맞아야 돼. 자, 제집 좀 넣어줘, 제집. 제집.
제집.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일자로, 일자로, 조드다, 조드. 일자로, 일자로. 자, 들어가줘, 들어가줘.
협성.
오케이, 나이스. 좋다. 개 쉽네. 어. 호구입니다, 호구. 쉽네. 호구다. 원트다, 이 새끼는. 자, 공생이 남은 거 좀 올려주세요.
경호. 대마지.
대마지 나이스. 자, 어둠 있으면 어둠도 좀 넣어주고.
어둠.
네, 좋아요. 템 교대했고요. 호구다, 호구. 얘는 호구다. 아, 얘는 쉽네. 아, 개 쉽네. 자, 지배해. 자, 바닥 나와요, 바닥. 자, 처음 그냥 맞고. 자, 바닥 피해주고, 이거는 일자 바닥 피해주고. 자, 두 번째 거 요거는 시간 끝나면 맞아야 돼. 시간 끝나면. 자, 시간 끝났고 맞고. 자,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시간 끝나면 맞아야 돼. 시간 끝나면. 자, 시간 끝났고 맞고. 나이스. 좋아. 이렇게 가면 돼. 나이스. 자, 네임드 마무리. 자, 탄막 같이 맞아. 같이. 같이 맞아줘. 같이. 그렇지. 좋았어. 자, 일기 보스 개쉽다, 임마는. 생각할 게 없는 네임드다. 존나 쉽다. 어, 나이스. 어, 어깨도 먹었고.